이천이십 년 고일 유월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 같이 해설을 한번 해볼게요. When 접속사입니다. 뭐뭐 할 때 우리가 compare 비교하는 거죠. 인간과 그 다음에 뭐야? 동물의 욕망 을 비교할 때 컴마는 없지만 끊을게요. 접속사 다음에 여기서 끊긴 거야. 비교할 때 우리는 find 발견을 하는데 많은 extraordinary 많은 뭐야? 특별한 differences 차이점. 많은 특별한 차이점들을 발견한다라는 겁니다. 맞니? 자, animal 동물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동물들은 eat 먹는 경향이 있는데 with 뭘 가지고서? 그들의 stomach이니까 위장이죠. 위장을 가지고서 먹는 경향이 있어요. 즉 그들의 위장을 가지고서 먹는다라는 거는 먹는데 위장이 되게 큰 역할을 하는 거고 and 그리고 사람은 뭐야? 자, 사람은 어 갑자기 여기 모양 한 번만 볼까? 동물들은 tend to eat 먹어요. 사람은 뭘 가지고? 동물들은 이거를 가지고서 사람은 이거를 가지고서. 보이니 구조? 구조 보이세요? 자, 그러면 이 중간에 뭐가 날라갔다는 거야? 아, 요 중간에 보시면 요거 tend to eat이라고 하는 게 중간에 다 날아간 거지. 그치? 요 중간에 뭘 써야 된다? tend to eat을 쓰셔야 되는 거 맞습니까? 어, 사람은 그들의 뇌를 가지고 먹는 경향이 있다. 동물은 위장을 가지고 먹는 경향이 있고 사람은 뇌를 가지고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머리로 먹는다는 거죠. 자, 동물들 when 접속사 뭐 할 때 동물들의 stomach 배가 are full 부를 때 그들은 stop 뭐뭐 하는 것을 멈춥니다. stop 다음에 우리 ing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본다? To eat은 쓸 수가 없죠. To eat을 쓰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잖아요. 위해 멈추는 건데 그게 아니라 뭐다? ing 하는 것을 멈추는 거지. 즉, 아 그러면 위장으로 먹는 경향이 있다는 게 뭔 소리야? 배가 차면 그만 먹는다는 거야. But 그러나 사람들은 are never 절대로 sure 확신하지 못합니다. 자, when to stop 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when to 부정사는요. when to 부정사 언제 뭐뭐 해야 할지입니다. 언제 뭐뭐 해야 할지. 언제 stop 멈춰야 할지를 절대로 확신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언제 멈춰야 할지죠. When 접속사 뭐 할 때 그들이 have eaten 먹어왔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면 인간이야. humans.
인간들이 먹어왔어요. as, as 잡을까요? as, as, as 이하만큼이나 그들의 belly니까 뭐야? 배만큼이자. 배. 배가 어 주어가 can take 담을 수 있는 거 맞니? 그들의 배가 take 담을 수 있는, 취할 수 있는 만큼이나 much 많이 먹어왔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그래 왔어. 맞니? 그쵸? 그래서 as as 들어와서 뒤에 주어 동사 belly가 can take 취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이나 much는 많이라는 부사가 들어왔죠. 많이 먹어왔다라는 겁니다. 끊을게요. 그들은 still 여전히 feel 느껴요. 뭐냐면 배가 꽉 차게 먹었는데도 여전히 뭐야? feel empty 형용사죠. 뭐하게 느낀다? 비어있게 느낀다는 거야. 비어있다라고 느껴. 맞니? 그리고 그들은 still 여전히 느껴요. feel an urge인데 촉구, 충동이야. 어떤 충동? For 뭐에 대한이냐면 further gratification. gratification 거기 뭐라고 돼 있니? 만족감. 바꿨을까? satisfaction. 맞니? further이니까 더한이죠. 더 나아간. 더한, 그쵸? 더 심한 이건 겁니다. 우리가 further라고 하면은 더 심한이라고 보시면 돼요. 더 심한 만족감을 위한 urge, 충동을 느낀다는 겁니다. 아니, 배는 찼어. 그치? 배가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쭉 먹었는데도 여전히 배고프다라고 느끼고 그 다음에 여전히 더 심한 어떤 만족감을 위한 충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는 거야? 인간은 뇌로 먹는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맞니? 체크 되시나요? 확인 한번 해주시고 이것이 자, largely 대개는요. due, due to 뭐뭐 때문에죠. 대개는 뭐 때문이냐면 anxiety라는 거니까 뭐냐면 anxiety는 불안감입니다. due to는 우리 뭐냐면 밑줄 한번 그을게요. due to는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불안감 때문이죠. 우리 due to랑 똑같은 거 한번 적어볼까? 뭐 있니? because of 그 다음에 owing to 괜찮으신가요? because of나 owing to 잡아주시고 불안감 때문에 라는 거야. 불안감 때문에. 자, 그래 놓고서 자, 책, 어, 짝대기를 한번 짝 그었었죠. 지금 보니까는 컴마가 들어왔네. 이 컴마는 뭐냐면 설명이야. 이 컴마 설명이야. 자, 그러면 불안감이라는 게 뭔데? 뭐, 불안감이 뭔데요? 설명하는 거야. 자, 여기 보시면 컴마 앞뒤 한 번만 잡을게요. 컴마 앞에 보면 전치사 다음에 명사, 컴마 뒤에도 전치사 다음에 명사 보이세요? 컴마 앞뒤 모양이 똑같지? 설명하는 거야. 불안감 때문에. 그런 불안감이 뭔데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 모양 똑같죠? 컴마 뒤에 전치사 다음에 명사 모양 똑같죠? 그럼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인 거야. 설명.
그리고 that 이하, 명사 다음에 that절이죠. that 이하라는 뭐뭐 하는 지식. 자, 근데 아, 여기 뭐뭐 하는이라기보다는 보시면 보시면 constant니까 뭐니? 끊임없는 이죠. 지속적인 지속적인 공급 of food. 음식의 공급이 is uncertain, 불확실한이죠. 지속적인 음식의 공급이 불확실하다라는 지식인 거야. 그치? 그렇게 알고 있는 거야. 아, 지속적으로 계속 도, 음식이 들어오질 않은 들어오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그게 불확실하니까 뭐냐면 눈 앞에 있는 걸 다 먹어치운다는 얘기 맞아요? 음식의 지속적인 공급이 불확실하다라는 지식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체크 되십니까? 아, therefore 그러므로 걔네들이 eat 먹어요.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이죠. 가능한 많이 먹는다는 겁니다. 가능한 많이 먹어. while 접속사 뭐 하는 동안에 그들이 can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한이죠. 자, 그들이 can 할 수 있는 동안에 가능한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먹을 수 있을 때 여기는 can 뒤에 우리가 원래는 뭐 와야 돼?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와야 되잖아. it을 써줄게요. 이거는 앞에서 똑같이 반복하는 것 같으니까 지금 빼버리고 can 하나만 남으신 거 맞니? 생략된 거. 그들이 먹을 수 있는 동안에 가능한 많이 먹는다라는 겁니다. 체크 되실까요? 어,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러므로 자, 그러면서 지금 보면 그러므로는 우리 이거 한번 잡을게. hence 그 다음 뭐니? 모두 있죠? thus 이렇게 들어오시지? 자, it's also also 뺄까? due to 뭐뭐 때문. 그것은 뭐 때문이다. 자, 뭐 때문이냐면 전치사 다음에 역시나 명사인데 knowledge 지식 that 이하라는 지식이야. 자, in a insecure, insecure가 뭐니? 불안정한, 안정적이지 않은. 불안정한 세상에서 pleasure, 즐거움은 즐거움은 is uncertain, 불확실하다 라는 지식이죠. 체크되세요? 자, 여기도 지금 보시면 내가 밑줄 두 군데 그을게. that 이하라는 지식, that 이하라는 지식. 그리고 이 that은 그럼 뭐니? 뒤에가 완전한 구조 들어왔기 때문에 둘 다 동격 쓰고 있으십니다. 역시나 동격 쓰고 있으시고요. 불안정한 세상에서 즐거움도 뭐다? 확실하지 않다라는 지식 때문이라는 겁니다. 체크해 주실까요? Therefore, 그러므로. 그러므로 immediate니까 뭐냐면 즉각적인이죠. 그러므로 즉각적인 먹는 즐거움.
즉각적인 즐거움 of eating, 먹는 것의 즐거움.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 즉각적인, 즉 여기서는 immediate면 instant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즉각적인 즐거움이 must be exploited. 단어 주의할게요. exploited라고 하면은 활용하다입니다. 활용하고 이용하는 거야. 활용되어져야 한다. To 뭘로? To the full, 충분히죠. 완전하게 충분히. 충분히 완전하게 이용되어져야 한다라는 건데 even though 비록 뭐지만, 비록 뭐뭐지만 it 그것이 does violence는 폭력을 행하는 거죠. violence가 목적어야. 폭력. To 어디에? digestion 소화에는 폭행을 하는 것이긴 하지만, 맞니? 비록 뭐뭐지만까지 들어오시죠. 그치? 접속사도 들어왔습니다. 비록 뭐뭐지만. 비록 그것이 소화에는 폭행을 가하는 거지만 완전히 충분하게 이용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즉각적인 먹는 즐거움이라는 것이, 먹는 것의 즐거움이 완전히 이용되어져야 합니다 라고 보시는 거죠. 체크되실까요? 그치? 사람이 왜 뇌로 먹느냐 그거 관련해서 지문을 쭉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체크되실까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가 지금 삼십칠 번입니다.